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주 흥미로운 자료 속으로 한번 음, 깊이 들어가 볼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가 신앙 그리고 전통, 또 이 둘이 섞이면서 나타나는 혼합주의라는 좀 복잡한 문제인데요. 특히 성경 열왕기서에 나오는 왕들의 이야기, 그중에서도 여호람 왕의 사례를 통해서 이 문제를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다룰 자료가 바로 이 주제들에 대해서 아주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눈 녹음 파일인데요. 어, 여기에는 뭐랄까 개인적인 고민이나 성찰 같은 것도 있고요. 또 흥미로운 역사적 분석도 담겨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쩌면 수천 년 전 인물들의 갈등이 오늘 우리 삶과도 되게 놀랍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되실지도 몰라요.
맞아요. 이번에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우리는 왜 그 뿌리 깊은 믿음이나 전통에서 벗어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지, 또 혼합주의가 어떻게 보면 되게 끈질기게 이어져 왔는지, 그리고 이 오래된 이야기가 지금 여기 어쩌면 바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지 음, 함께 고민해 봤으면 합니다.
자료에서 특히 주목하는 인물이 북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인데요.
네네.
그 아버지가 아합 왕이잖아요.
네네.
아합 왕이 세운 바알 우상은 과감히 제거를 했어요. 근데 그보다 더 뿌리 깊었던 여로보암의 죄, 그러니까 금송아지 숭배로 대표되는 그 혼합주의에서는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는 점이 이제 핵심이죠.
아, 일부는 도려냈지만 전부는 아니었다.
그렇죠. 전부를 바꾸지 못한 겁니다.
그렇죠. 이게 마치 우리가 물려받은 신앙이나 가치관 속에서 예를 들면 뭐 유교 문화라든지 어떤 토착 신앙의 영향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런 것들로부터 순수한 본질만을 이렇게 싹 가려내려는 노력이 얼마나 힘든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먼저 여호람 왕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가장 눈에 확 띄는 바알 우상은 없앴는데 왜 완전히 돌아서지는 못했을까요? 이게 단순히 뭐 의지의 문제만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이 자료의 핵심 통찰 중 하나입니다. 이게 물려받은 신앙이나 전통이라는 게 그냥 머리로만 동의하는 그런 교리 체계가 아니라 뭐랄까 우리의 정체성, 가족과의 관계, 아주 깊은 정서와 얽혀있는 정서적 유산 같은 거라는 거죠.
아, 정서적 유산이요?
네, 그래서 설령 그 안에 오류나 우리가 좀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느껴지더라도 그걸 부정하는 게 마치 내 존재의 일부나 아니면 되게 소중한 관계 자체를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자료에서 한국 문화권의 경험을 예로 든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부모님 세대가 유교적 문화 속에서 이제 복종을 미덕으로 가르치다 보니까 자녀 세대가 신앙에 대해서 질문을 하거나 다른 생각을 표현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불편하게, 심지어는 부모님께 대한 뭐랄까 불경으로 여기게 되는 그런 분위기가 좀 있었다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특히 이제 존경하는 부모님이나 스승, 목회자에게 배운 가르침 속에 성경의 본질적인 메시지랑 뭐 유교적인 가치관 혹은 어떤 기복적인 요소들이 막 뒤섞여 있을 때요.
네.
이것들을 분리해내려는 시도가 마치 내 뿌리를 막 흔드는 것처럼 고통스럽게 느껴졌다는 그런 고백이 있었죠. 이게 단순히 뭐 지적인 동의의 문제가 아니라 깊은 심리적 또 관계적 저항에 부딪히는 일인 거죠. 여호람 왕에게는 이런 개인적 문화적 어려움에 더해서 아, 현실적인 정치적 부담도 엄청났겠죠.
아, 물론이죠. 바알 숭배를 지지했던 기득권 세력의 반발이라든지 아니면 왕국의 안정을 유지해야 한다는 그런 압박감 같은 것들 말이에요. 신념과 현실 사이에서 줄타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핵심은 혼합주의가 한번 딱 자리를 잡으면 마치 끈끈이처럼 달라붙어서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료에 이 비유가 참 적절한 게요.
네.
잘못된 부분만 싹 떼어내고 싶은데 막상 떼어내려 하면 내 정체성, 소중한 관계, 익숙한 문화까지 막 독지덕지 함께 묻어나와서 분리가 거의 불가능하게 느껴지는 거죠. 이게 개인뿐 아니라 사회 전체적으로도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아, 현대 한국교회의 예를 든 것도 그런 맥락이었죠. 오랫동안 우리 문화에 깊이 뿌리내린 유교나 불교, 혹은 좀 샤머니즘적인 요소들이 알게 모르게 신앙의 형태나 실천에 영향을 미치고 때로는 성경 자체를 그런 문화적 틀로 해석하려는 경향까지 보인다는 그런 지적이 있었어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결국 혼합주의는 단순히 한두 사람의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 오랜 역사와 문화 속에서 아주 복잡하게 얽혀 형성된 것이기에 개인의 결단만으로는 극복하기 매우 어려운 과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혼합주의의 역사가 비단 여호람 시대뿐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 전체를 관통하면서 반복되는 패턴이라는 점도 자료에서 강조하고 있는데요.
네.
이스라엘과 유다, 그리고 후대 유대교 역사 속에서 이 혼합과 정화의 순환이 어떻게 나타났는지 그 핵심적인 흐름만 좀 짚어주시겠어요? 자료의 그 방대한 역사 부분을 좀 더 압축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긴 역사를 한번 짧게 요약해보죠. 우선 여호람이 속했던 북이스라엘은요, 시작부터 혼합적이었습니다.
아, 처음부터요?
네, 초대왕 여로보암이 정치적인 이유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야훼 신앙에다가 가나안 지역의 종교 관습을 섞어버린 것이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여로보암의 죄고요. 이후 북이스라엘 신앙의 어떻게 보면 기본값이 되어버립니다.
기본값이요.
네, 바알, 아세라 같은 신들에 대한 숭배가 야훼 신앙과 그냥 공존하는 상태였던 거죠. 여호람은 그중에서 아버지가 들여온 가장 극단적인 바알 숭배는 제거했지만 이 기본적인 혼합 상태는 그대로 둔 셈입니다.
아,
상대적으로 남유다는 좀 달랐다고 하던데요.
네, 남유다는 초기에는 다윗 왕조의 정통성을 기반으로 해서 야훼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려는 노력이 더 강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특히 북이스라엘과의 정치적, 군사적 동맹을 맺으면서 서서히 혼합주의에 물들기 시작해요.
아, 동맹 때문에.
네, 자료에서는 특히 선한 왕으로 평가받는 여호사밧 왕 있잖아요. 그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 아합 왕가와 혼인동맹을 맺으면서 북쪽의 혼합주의적 영향력이 남쪽으로 본격적으로 유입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지적합니다.
결국은 남유다도 피할 수 없었군요. 역사의 큰 흐름 속에서 그럼 이 혼합주의를 정화하려는 움직임은 언제 나타났나요?
결정적인 계기는 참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큰 고난의 시기, 바로 바벨론 포로기였습니다.
아, 포로기.
네, 나라를 잃고 모든 것을 빼앗긴 채 이방 땅에 끌려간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를 정말 처절하게 묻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들의 죄, 특히 우상숭배와 혼합주의를 깊이 반성하고 야훼 하나님과의 언약, 즉 율법, 토라의 본질로 돌아가려는 아주 강력한 움직임이 일어나요.
음, 자료에서는 이 시기에 율법을 중심으로 성경이 현재의 형태로 기록되고 편집되면서 신앙의 순수성을 회복하려는 노력이 집중되었다고 설명합니다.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가장 소중한 것을 붙잡게 된 셈이죠.
와, 고난을 통해 오히려 본질을 회복했다는 점이 참 역설적이네요.
그렇죠. 하지만 역사는 또 반복됩니다. 포로에서 돌아와서 공동체를 재건했지만 이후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으면서 다시 다양한 형태의 혼합주의가 스며들어요.
아, 또요?
네. 로마의 다신교 문화, 지역의 토착 신앙들이 영향을 미치고 야외 신앙이 때로는 강한 민족주의와 결합해서 정치적인 색채를 띠기도 하고요.
음.
또한 종교 내부적으로는 율법 해석 등을 둘러싸고 여러 분파가 생겨나서 다투기도 하죠. 예를 들면 바리새파는 율법의 철저한 준수를 강조했고 사두개파는 성전 제사를 중시하면서 좀 더 현실 정치와 타협하는 경향을 보였고요. 이렇게 서로 다른 강조점들이 때로는 본질을 벗어난 논쟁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등장하신 거군요.
맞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런 외형적인 종교 행위나 분파적인 다툼을 넘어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율법의 핵심 정신, 즉 신앙의 본질로 돌아갈 것을 외쳤습니다. 하지만 이게 기존의 종교 질서와 기득권에 대한 도전으로 여겨졌죠.
그 후 에이디 칠십 년에 성전 파괴라는 또 한 번의 큰 위기가 닥치잖아요. 이때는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네, 성전이 파괴되면서 더 이상 제사를 드릴 수 없게 되자 유대교는 또 한 번의 근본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성전 대신에 각지의 회당, 시나고그를 중심으로 해서 눈에 보이는 제사가 아닌 율법, 즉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며 실천하는 것을 신앙의 중심으로 삼게 되죠.
아, 제사에서 말씀 중심으로.
네, 랍비, 스승들의 역할이 중요해지고 율법의 의미를 깊이 탐구하고 삶의 다양한 상황에 적용하려는 노력 속에서 방대한 주석과 토론을 담은 미드라시나 탈무드 같은 문헌들이 발전하게 됩니다.
위기가 또 다른 형태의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낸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러한 말씀 중심의 신앙, 그리고 째다카로 대표되는 공동체적 연대의식, 이게 단순한 자선을 넘어서 정의와 의로움의 실천으로 여겨지는 상호 부조와 나눔 활동인데요. 이런 것들이 이후 로마 제국 하에서 그리고 중세 유럽 등지에서 겪게 되는 길고 긴 박해와 흩어짐, 디아스포라 속에서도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고 공동체를 유지하는 중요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와, 이렇게 보니 정말 오랜 역사 속에서 안정 속에서는 타협과 혼합이 스며들고 고난 속에서는 본질을 향한 정화가 일어나는 패턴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네요.
네, 그렇죠.
자, 그럼 이런 거대한 역사의 맥락을 좀 염두에 두고 다시 열왕기하 삼 장의 구체적인 사건으로 돌아가 보죠.
네.
이스라엘 왕 여호람, 유다 왕 여호사밧, 에돔 왕이 연합해서 모압을 치러 가는데 광야에서 물이 떨어지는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이때 여호사밧이 여기에 주의 선지자가 없느냐라고 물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 하는데요. 여기서 정말 궁금한 점이 생겨요. 왜 자기 나라인 유다에도 선지자가 있었을 텐데 굳이 혼합주의가 만연했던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를 찾았을까요? 자료에서도 이 부분을 상당히 흥미롭게 파고들던데요.
네, 이 지점은 딱 떨어지는 답이 있다기보다는 여러 해석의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봐야 합니다. 자료에서 제시된 몇 가지 가능성을 중심으로 살펴보죠. 우선 여호사밧은 성경에서 대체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선한 왕으로 평가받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그가 왜 굳이 북이스라엘 선지자에게 의존했을까? 이게 첫 번째 질문이죠.
네, 어떤 가능성들이 있을까요?
첫째는 아주 현실적인 정치적인 고려가 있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당시 연합군인 사실상 북이스라엘의 여호람이 주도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군사력이나 세력 면에서 말이죠.
아, 주도권이 북쪽에.
네, 그렇다면 동맹 관계에서 상대적으로 을의 입장일 수 있는 여호사밧이 주도 세력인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를 찾는 것이 뭐랄까 외교적인 예의나 관례였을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여호람의 체면을 세워주는 제스처일 수도 있고요.
아하, 일리가 있네요. 다른 해석은 없나요?
둘째는 여호사밧의 신앙적인 태도와 관련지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의 신앙이 혼합된 상태라는 것을 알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곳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진 않았을 수 있다는 거죠.
음,
즉, 혼탁한 상황 속에서도 진정한 주의 선지자를 분별해내고 그의 말을 듣고자 하는 순수한 동기가 있었을 수 있다는 겁니다.
혹시 엘리사가 마침 그 근처에 있었다거나 아니면 이미 너무 유명해서 찾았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것도 가능합니다. 셋째는 엘리사가 어떤 이유로든 이미 이스라엘 군대와 동행하고 있었을 가능성이에요. 여호사밧이 여기에 주의 선지자가 없느냐라고 물었을 때 여기가 단순히 장소가 아니라 이 진영 안에라는 의미일 수도 있다는 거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넷째는 스승 엘리야의 후계자로서 엘리사의 영적 능력과 명성이 이미 널리 알려져 있었고 여호사밧도 그 소문을 익히 들어 알고 있었기에 위기 상황에서 그를 찾았을 수도 있습니다.
듣고 보니 여러 가능성이 있네요. 그런데 자료에서는 여호사밧의 이런 행동이 처음이 아니라는 점도 지적하죠.
맞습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호사밧은 이전에도 비슷한 패턴을 보였어요. 열왕기상 이십이 장을 보면 아합 왕과 함께 아람과 싸우러 가기 전에 아합의 궁정 선지자들이 모두 길조를 예언할 때 여호사밧이 이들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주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라고 물으면서 미가야라는 진짜 선지자를 찾거든요.
아, 그때도 그랬군요.
네, 이번에도 위기 상황이 되자 북이스라엘 왕과 함께 있으면서 주의 선지자를 찾는 모습이 반복되는 거죠. 이게 과연 그의 신중함일까요? 아니면 뭐 우유부단함이나 상황에 따른 타협일까요? 아니면 복잡한 동맹관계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고도의 정치적 술수일까요? 자료는 여호사밧의 이런 반복적인 행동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내리기보다는 그 복잡성과 모호함 자체에 주목합니다.
여호사밧도 참 입체적인 인물이네요. 그럼 이제 엘리사에게 초점을 맞춰보죠. 엘리사도 정말 독특한 인물이에요. 스승 엘리야와는 분위기가 사뭇 다르죠?
네, 많이 다르죠.
예를 들어서 예언을 하기 전에 갑자기 거문고 연주자를 불러오라고 해서 연주를 듣고 나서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모습은 상당히 극적으로 느껴지는데요. 자료에서는 엘리사의 이런 면모를 어떻게 풀이하나요?
네, 자료는 엘리사를 스승 엘리야와 흥미롭게 대조합니다. 엘리야가 막 불같고 고독한 광야의 예언자 이미지였다면 엘리사는 좀 더 사람들과 어울리고 때로는 대중 앞에서 극적인 기적을 행하는 모습을 보이죠.
네.
자료에서는 엘리사를 약간 농담조로 부잣집 아들 출신답게 좀 세련되고 어쩌면 관심받고 싶어하는 기질, 그러니까 관종기도 조금 보이는 인물로 묘사하기도 합니다.
하하하, 관종기요?
네, 어떤 면에서는 딱딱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엘리야보다 더 인간적이고 흥미로운 면모를 가졌다고 볼 수도 있겠죠.
갑자기 거문고 연주자를 부른 건 정말 왜 그랬을까요? 그냥 예언하면 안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걸 단순히 뭐 하나님이 음악을 필요로 했다기보다는 일종의 퍼포먼스 또는 메시지 전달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장치로 해석합니다.
아, 퍼포먼스.
네. 주변 사람들에게 지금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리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더 강렬하고 기억에 남도록 만들기 위한 의도였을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맹인을 고치실 때 그냥 말씀으로만 하실 수도 있었지만 굳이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르시는 행위를 하신 것과 좀 비슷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또한 당시 가나안 지역의 다른 종교 의식에서는 예언이나 신탁을 받을 때 음악이나 황홀경 상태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었을 수 있으니 엘리사가 당시 사람들에게 익숙한 문화적 코드를 활용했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여호람 왕에게 처음에는 아주 쌀쌀맞게 대하다가 여호사밧을 봐서 돕겠다고 하는 장면도 인상적이었어요.
그렇죠. 왕의 아버지 아합의 선지자들과 왕의 어머니 이세벨의 선지자들에게나 가보시오 라고 딱 쏘아붙이는 장면은 엘리사의 담대함을 보여주는 동시에 당시 북이스라엘의 혼합주의 현실을 정면으로 비판하는 발언입니다.
네. 그러면서도 결국 돕기로 한 것은 오직 유다 왕 여호사밧 때문이라고 명확히 선을 긋죠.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왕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라 라는 말은 비록 두 왕이 동맹관계에 있지만 하나님의 은총과 인정은 여전히 상대적으로 신앙을 지키려 했던 유다 쪽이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메시지라고 자료는 해석합니다. 라면서 이런 일은 주께서 보시기에 가벼운 일이라 고 덧붙이는 식이죠. 뭔가 좀...
네, 바로 그 점이 엘리사의 매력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을 마치 아무렇지도 않은 듯 약간은 무심하게 톡 던지는 듯한 태도요.
네, 맞아요.
스승 엘리야가 불같은 카리스마로 압도했다면 엘리사는 이런 여유로운, 때로는 능청스러워 보이기까지 하는 태도로 오히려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을 더 효과적으로 드러내는 것 같다고 자료는 평가합니다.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렇게 쉬운 일이라고 하면서 더 놀라게 되는 거죠.
아, 정말 흥미로운 인물이네요. 자, 그런데 이 전투의 마지막 장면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네, 그쵸.
엘리사의 예언대로 연합군이 승기를 잡고 모압 성읍을 포위하는데 궁지에 몰린 모압 왕이 자기 맏아들, 그러니까 다음 왕이 될 세자를 성벽 위에서 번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일을 벌입니다.
네.
그러자 이스라엘 연합군이 크게 격노하여 혹은 일부 번역에서는 큰 두려움을 느껴 포위를 풀고 물러갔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네, 이 장면은 정말 해석하기 까다롭고 또 충격적입니다. 자료는 이 장면에 대해 몇 가지 층위에서 분석하는데요. 우선 인신공양이라는 행위 자체가 주는 극도의 충격과 혐오감입니다.
네.
아무리 당시가 고대 사회였다지만 자신의 자녀를, 그것도 왕위를 이을 세자를 불태워 제물로 바치는 광경은 야외 신앙을 가진 이스라엘과 유다 군사들에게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극도의 야만성과 광기로 받아들여졌을 겁니다.
그렇죠.
이는 역설적으로 이스라엘의 신앙이 비록 혼합주의에 오염되었을지언정 이런 극단적인 인신 공양까지는 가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앞서 갈멜산에서 바알아세라 선지자들이 자기 몸을 해하는 자해 행위는 했지만 자녀를 번제로 바치는 것은 당시 이스라엘 문화권에서는 금기 중에 금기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연합군이 갑자기 물러난 이유는 단순히 그 끔찍한 광경에 대한 혐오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자료는 몇 가지 가능성을 함께 제시합니다. 첫째는 말씀하신 것처럼 인간성을 상실한 행위에 대한 진정한 공포와 혐오감 때문일 수 있습니다. 저 왕은 완전히 미쳤다. 더 이상 상대할 가치도 없다는 생각에 전의를 상실했을 수 있습니다.
음...
둘째는 당시 사람들의 의식 깊은 곳에 남아있던 미신적인 두려움이 작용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비록 야훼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하지만 다른 신의 존재나 저주의 힘에 대한 막연한 공포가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을 수 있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모압왕의 극단적인 자기 희생이 모압의 신 그모스를 격동시켜서 어떤 끔찍한 재앙을 불러올지도 모른다는 그런 초자연적인 공포감이 군 전체에 퍼졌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혹시 전략적인 판단은 아니었을까요? 뭐 더 싸워봤자 이런?
셋째 가능성이 바로 그것입니다. 모압왕의 행위를 최후의 항전 의지를 보여주는 극단적인 신호로 받아들였을 수 있다는 거죠. 자신의 맏아들까지 희생시키면서 결코 항복하지 않겠다는 결사의 의지를 보여주자 연합군 지도부는 저렇게까지 나오는데 더 싸워봐야 우리 피해만 커지겠다, 혹은 이 이상의 승리는 무의미하다고 판단해서 전략적으로 후퇴를 결정했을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아하.
어떤 이유가 가장 컸던 간에 이 충격적인 사건 하나가 전쟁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것은 분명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복잡하고 때로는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에게는 어떤 울림을 주나요? 이번 탐구를 통해 우리는 뿌리 깊게 박힌 믿음이나 전통, 설령 그것이 우리가 보기에 왜곡되거나 다른 요소와 섞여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떨쳐내고 변화를 만드는 것이 개인적으로나 역사적으로나 얼마나 어려운 싸움인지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네. 특히 흥미로운 패턴은 편안하고 안정적인 시기에는 자신도 모르게 기존의 방식이나 문화와 타협하면서 혼합주의에 빠지기 쉬운데 오히려 극심한 고난과 위기를 통해 신앙의 본질적인 가치를 깨닫고 정화되는 역사의 순환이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네.
이는 오늘날 우리 스스로가 속한 사회의 문화적 압력이나 가정에서 물려받은 전통 속에서 어떻게 신앙의 진정성을 지키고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하는 아주 실제적인 질문을 던져줍니다.
자료 속 대화에서도 강조되었듯이 아무리 존경하는 부모님이나 스승 혹은 종교 지도자에게서 배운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무조건적으로 수용하기보다는 그것이 과연 본질적인 가르침에 부합하는지 스스로 비판적으로 성찰하고 분별하려는 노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맞습니다. 그 분별이 참 중요하죠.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은 이야기 속으로 함께 걸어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순수한 신앙과 문화적 혼합주의 사이의 끊임없는 긴장, 과거의 유산으로부터 벗어나려는 고통스러운 몸부림, 그리고 역사 속에서 놀랍도록 반복되는 인간과 신앙의 패턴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 속 대화는 주로 신앙과 문화적 유산, 예를 들어 유교나 토착신앙 같은 것들을 분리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네, 그랬죠.
질문을 던져볼 수 있지 않을까요? 과연 완벽하게 순수한, 즉 특정한 문화적 옷을 전혀 입지 않은 상태의 신앙을 추구하는 것이 항상 바람직하거나 현실적으로 가능한 목표일까?
아,
아니면 신앙이란 본질적으로 늘 어떤 문화 속에서 구체적인 모습으로 표현되고 살아 숨쉬는 것이며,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진짜 과제는 도달 불가능한 순수성을 강박적으로 추구하기보다 그 신앙과 문화 사이의 필연적인 긴장 관계를 지혜롭게 인식하고 성찰하며 항해하는 법을 배우는 것일까?
우와.
한번 진지하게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생각해볼 지점이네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